자, 삼 다시 일 번 갑니다. 오른쪽은 범순의 반 학생 삼십 명의 식사 시간을 조사하여 나타낸 도수 분포 사각형인데 잉크를 쏟아서 일부가 보이지 않는다. 식사 시간이 삼십 분 미만, 삼십 분 미만이면요, 이 통 가서요, 이쪽으로 쭉 가는 게 삼십 분 미만이죠. 알겠습니까?
네.
어, 삼십 분 미만인 학생이 전체의 육십 퍼센트랍니다. 그러면, 그러면 얘가 삼십 분 미만이니까 지금 두 개가 안 보이네요. 그죠?
네.
그죠? 두 개가 안 보입니다. 삼십 분 미만이에요. 이쪽은 그럼 사십 퍼센트고요. 이쪽은 육십 퍼센트라는 그런 얘기네요. 됐나요?
네.
네. 식사 시간이 이십오 분 이상 삼십 분 미만인 학생 수를 구하고요. 식사 시간이 삼십 분 이상 삼십오 분 미만인 학생 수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제일 먼저 얘를 갖다가 요렇게 X라고 합시다. 요걸 X라고 합시다. 됐나요?
네.
자, 요걸 지금 모르니까 요거의 명수를, 요 계급에 있는 명수를 X명이라고 했어.
네.
자, 전체가 몇 명이야? 삼십 명이죠. 자, 그래서 다 더해봅시다.
네.
얘는 지금 몇이에요? 이건 사고요. 얘는 지금 얼마야? 칠이고요. 얘는 지금 얼마야? 이죠.
이.
그죠? 그럼 얘랑 얘랑 얘를 갖다가 더했을 때 뭐가 나오는 거야?
삼.
십삼이 나오죠. 그죠?
네.
십삼 명에다가 더하기 X를 하고요. 그죠?
네.
그 다음에 여기 지금 이거 네모라고 할게. 네모를 갖다 더했을 때 여기가 지금 네모야. 알겠어요? 이때 몇 명이 나와야 돼? 삼십 명이 나와야 되죠.
네.
그럼 네모는 지금 어떻게 되는 거야? 넘어가서 십칠 빼기 X가 되는 겁니다. 여기가 지금 뭐가 되는 거라고? 십칠 빼기 X가 되는 거라고. 이해가 되는 거예요?
네.
십칠에서 X를 뺀 게 되는 겁니다.
네.
자, 그럼 이제 문제를 한번 풀어봅시다. 우리 퍼센트가 나왔죠? 여기가 육십 퍼센트고 여기가 사십 퍼센트가 나왔어. 그럼 어떤 걸 우리 계산하는 게 더 쉬울까요? 뭐 아무거나 상관없습니다.
모르.
아무 쪽이나 먼저 계산해도 돼요. X 쪽을 우리가 계산해 볼까요?
네.
그죠? 자, 그러면 백분의 육십에서요. 백분의 육십에서, 그지? 자, 곱하기 이렇게 갑시다. 백분의 육십 퍼센트라고 해서 삼십 분 미만이라니까. 삼십 명이죠, 전체 학생이.
네.
그럼 얘를 계산해 보니까 얘는 얘가 없어졌어요. 그죠?
네.
자, 그러면서 얘가 조금 더 없어졌어요. 몇 명이니?
열여덟.
열여덟 명이 되는 거죠. 열여덟 명. 그지?
네.
자, 여기서 몇 명을 갖다 빼면 됩니까? 아홉 명을 갖다 빼면 되겠네요. 그죠?
네.
그럼 X는 지금 얼마죠?
아홉 명.
아홉 명이 되죠. 자, 얘는요, 십칠 빼기 X니까 십칠 빼기 X.
구. 어, 팔.
지금 십칠 빼기 X는 지금 얼마예요?
팔.
아홉을 빼니까요. 팔인가요?
네.
네, 이렇게 우리가 해주시면 되겠다.
네.
그지?
네.
자, 그래서 얘 앞에 있는 거는 아홉 명이고요. 뒤에 있는 이 번은 여덟 명이 되겠습니다. 이해 갑니까?
네.
뭐 이거 이렇게 하는 거 여러분 잘 알고 있어야 됩니다.
네.
네.